지금 갈래, 지금 갈래, 지금 갈래, 지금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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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아, 뭐야. 야, 다음 턴, 다음 턴, 다음 턴, 다음 턴. 야, 달라면, 너 달라면 줘, 이거. 지금 줄래, 지금 줄래, 지금 줄래, 지금 줄래? 한조 필, 한조 필. 한조 커? 트리필, 트리필. 트리퍼. 야, 이거 봉고 켜볼래? 봉 켜볼래? 봉 켜볼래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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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거점 끝에 위로, 거점 끝에 위로. 겐지 폴링, 겐지 폴링, 겐지 폴링. 겐지원, 겐지원.
아, 디바 이 새끼.
겐지 노이, 겐지 겐지원, 겐지원, 겐지 리얼리원. 거점이 디바, 포인트 디바, 포인트 디바.
야, 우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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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다.
오래 하겠어. Wow, shit! Holy shit! What the fuck?
Wow! Ah! Help me! Do we have healers?
살고 싶어. 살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배 탄다. 헤이. 아, 살았다.
키 봐줄게요. 느낌 피바? 느낌 필. 있어? 거점에 거점에 루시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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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원숭이 계속 찢어 그냥. 원숭이 내가 잡아줄게. 들어왔네. 야, 거점 정리하면 돼. 거점 정리, 거점 정리. 다 잡을게, 다 잡아줄게, 다 잡아줄게. 원숭이도 필, 원숭이도 필, 원숭이 필. 계속 쳐봐요. 원숭이 커. 모이라 필, 모이라 필. 모이라 필, 모이라 커.
오른쪽 쌀 뻔했기 뻔했기.
맥크리펄 맥크리펄.
하나 필.
맞다 맞다 맞다. 켜져 켜져.
예.
야, 그거 맞아요.
어, 맞아 맞아 맞아. 나 죽었어, 나 죽었어. 나이스.
뭐야, 깨미치야? 어, 이 층 야타, 이 층 야타.
다 필, 다 필, 다 필.
야타 와, 야타 와, 야타 야타.
어, 못 잡았다. 나이스.
야타원, 야타원.
스킬 없을 거야. 나이스.
야타원, 이 새끼
야타원, 야타원, 야타원. 나이스.
얘네 수면 빠졌어, 수면 빠졌어.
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.
아니 뭐야 이거?